문재인 대통령이 깜짝 놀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. 어제 경기도 화성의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 건설 현장을 방문한 건데요. 왜 놀랐는지 보시죠.
그리고 미래 정민 선생님 콩 말씀. 인천공항 이거 들어가면 그 인천공항 세 개. 네. 네. 요 건물 하나 짓고. 네. 네. 요 건물 하나 짓고. 그 다음 거는 평택에 짓고. 자신 있으세요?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해냈듯이 꼭 하겠습니다.
문재인 대통령의 삼성전자 국내 공장 방문은 이번이 처음인데요. 지난 일월 청와대에서 기업인과의 대화 직후에 청와대 경내 산책을 하면서 이재용 부회장이 문 대통령을 공장에 초청했고 또 대통령이 이에 화답하면서 이루어진 겁니다. 문 대통령 취임 이후에 이 부회장과는 일곱 번째 만남이라는데요. 문 대통령은 이 부회장의 등을 두드리면서 격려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정치권에서는 문 대통령의 이번 행보에 대해서 칭찬과 또 동시에 이런 우려도 나왔습니다.
대통령의 이러한 행보가 자칫 정부의 홍보 활동에 그치고 더구나 불필요한 정부 간섭으로 확대 발전된다면 이것은 큰일입니다.
또 아직 재판 중인 이 부회장과의 만남이 부적절하다는 일부 시각도 있었는데요. 청와대는 우리 정부가 앞으로 시스템 반도체 육성을 추진하겠다는 게 중요하다면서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. 네.